안녕하세요. 2024년 첫 풀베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사과밭에 풀이 너무 많이 나서 지금 풀 베기를 해서, 풀 비고 나면은 풀이 말랐어. 또 비가 오면은 풀에서 나오는 진물이 내려 사과밭에는 영양소가 되죠. 또 그러고 제초제나 약물을 치면은 오염이 땅이 토질이 오염이 돼서 친환경적인 저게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조금 힘이 들고 하더라도 저는 굳이 풀 베기를 해서 사과나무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풀베기를 하고 있죠. 기계가 지금 오고 있지 않습니까? 풀 베면서. 지금 풀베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사과밭에 풀을 비줌으로써 일거삼득에 이득이 옵니다. 풀을 비서 마르면은 거기에 또 비가 오면은 그 후에 비가 오면은 거기에 풀비가 말랐는 데서 산소 같은 게 질소질 이런 것들이 나와서 땅에 흡수되면서 사과에 영양소가 또 되고, 그래서 풀 베고 나니까 풀 베는 포가 나죠. 환하게 정말 좋습니다. 2024년 4월 오늘 23일 풀베기 작업을 오늘 3일째 하고 있어요. 21일, 22일, 23일, 24일까지 풀베기 작업을 할 겁니다. 4일 동안 할 겁니다. 감사합니다. 호걸농원입니다.